브올에서 생긴 일. 이스라엘의 싯딤에 머물러 있을 때에 백성들이 모압 여인과 놀아나는 음탕한 사건이 생겼다. 여인들은 자기들의 신에게 드리는 제사에 그들을 초청하였고 이스라엘 백성 그 초청을 받아 함께 먹으며 그들의 신을 예배하였다. 이처럼 이스라엘이 브올 지방의 바알 신과 어울리게 되자 야훼께서 이스라엘에서 진노를 내리셨다. 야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백성의 수령들을 모두 잡아내어 야훼 앞에서 죽이고 백일하에 호시하여라. 그래야 야훼의 진노가 이스라엘에서 떠나리라. 모세는 브올 지방의 바알 신과 어울린 자를 모두 찾아내어 죽이라고 이스라엘 판관들에게 명령하였다. 이스라엘 백성이 만남의 장막 문 어귀에 통곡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 사람 하나가 모세와 온 회중이 보는 앞에서 미디안 여인을 데려다가 일가 사람들에게 인사를 시켰다. 아론의 손자이자 엘르아자의 아들인 비느하스 사제가 이것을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창을 집어들고 그 이스라엘 사람을 뒤쫓아 그의 방으로 들어가서 그 이스라엘 사람과 연회배를 찔러 죽였다. 그제야 이스라엘 백성을 덮였던 염병이 물러갔다. 그 재앙으로 죽은 사람은 이만 사천 명이나 되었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아론의 손자요 엘르아자의 아들인 비느하스 사제를 보아서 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진노를 거두었다. 너희 가운데서 나의 질투를 같이 느낀 사람은 그밖에 없었다. 내키는 대로 했다면 이스라엘 백성을 다 없애버렸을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이제 그를 잘되게 해주리라고 연약한다. 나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언제까지나 사제직을 맡긴다. 그가 자기의 백성에게 정성을 바쳐 이스라엘 백성 죄를 벗겨 주었기 때문이다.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인 이스라엘 사람은 살루의 아들로서 시므온 지파에 속한 한 가문의 대표인 지므리였다. 처형된 미디안 여인은 미디안에 있는 한 가문의 추장인 수르의 딸인 고즈비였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미디안에 쳐들어가 그들을 죽여라. 그들은 브올에서 이를 염병이 내렸을 때 죽은 미디안 추장의 딸 고즈비의 일로 너희를 깨어 고생시킨 자들이다.